여러분 안녕. 부산 용두산 공원 쪽에 나왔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어, 부산 중앙동, 그리고 남포동, 그리고 그 부평동까지 한번 어, 다운타운을 한번 가볼게요. 저를 따라오세요. 자, 여기는 중앙동, 광복동 쇼핑 상가가 되겠습니다. 쭉 따라갑니다. 오늘 평일 낮이에요. 네, 약간 흐린 날씨고요. 네, 용두산 공원. 코로나 이후로 많이 사람들이 돌아다닙니다. 이제 좀 경제가 좀 활성화 됐으면 좋겠어요. 상권이 활기를 띠죠? 네. 쇼핑몰, 쇼핑 상가. 네. 네, 이제 봄이에요. On the spot. 네. 자, 중앙동, 광복동 입구죠. 네, 쭉 따라가 볼게요. 네. 고맙지요. eight seconds. 네. 올리브영도 보이고요. 네, 여기는 저 남성복 브랜드 파크랜드, 광복로 패션거리. 오케이. 예, 비프 광장 있고요. 남포역 국제시장, 용두산공원.
금강 랜드로버. 네. 음. 자, walking video입니다. 네. 부산의 평일낮. 네, 저랑 함께 같이 가시죠. 네. 케이스팜. 자, 온통 음악 소리가, 네네. 정신없네요. 네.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보여요. 중국, 일본, 일본 관광객들도 보이네요. 버터 시그너처 저기 있고요. 네. 어, 음악 소리 이거 어떡하나? 네. 닭갈비 볶음밥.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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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어, 지금 이제, 이제 새로운 가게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귀여운 강아지가 보이네요. 네, 강아지 안녕. 예, 예. 단체 관광객들 많이 있어요. 네. 네, 여기는 네, 화장품 가게. 그리고 여기가 와이즈파크 쇼핑몰 와이즈파크. 오래됐죠? 여기가 만남의 장소예요. 약속 장소. 케이스 by case. 젊음의 거리, 자갈치 시장, 남포역, 국제시장.
여기는 아리랑 스트리트네요. 국제시장. 네. 저 국제시장. 왕자브 제주식 감성 카페. 음. 여기는 국제시장이에요. 국제시장. 네. 자, 커피숍. 커피숍 많죠? 자, 블루샤크, 마이 스위트, 고니스. 여기는, 예, 여기는 약국 골목이네요. 약국 밀집지역, 네, 파머시. 자, 시장 쪽으로 들어가 볼까 하다가, 먼저, 네, 남포동 쪽으로 가볼게요. 네. 자, 지금 다소 이제 워킹 비디오이기 때문에, 자, 저기 국제시장 입구네요. 여긴 조명상가. 네. 국제지하상가 왔어요. 네, 아까, 네. 네, 여기는 어, 부평동 족발거리. 네. 자, 부평동 족발거리. 네. 자, 자갈치시장 있고요. 부평 깡통시장. 네.
여기는 추억의 뽑기, 뽑기, 뽑기랜드. 자, 자, 족발집 왔죠. 족발. 자, 족발거리. 네. 포장 판매됩니다. 네. 족발. 네. 이 족발이 요즘 그 콜라겐 성분이 많아서 좋다 그러죠. 그죠? 이건 뭐야? 개화. 개화시대인가? 네, 개화. 오래된 노포 중국 중화요리예요. 네. 또 족발 냉채, 족발 메조, 냉채 메조, 네. 부평 족발, 냉채 족발, cold dish pork hocks. 자, 장포 삼계탕 보신탕, 삼계탕 보신탕. 자, 이게 그 저온 숙성, 네, 저온 숙성. 자, 동방 축산이에요. 침지 축성, water aging. 실제로 맛있는지는 먹어봐야겠죠? 네. 이렇게 지금 술도 이렇게. 이런 술들이 서브된다. 네. 사이다, 소주, 네. 맥주, 맥주. 네. 자, 여기도 가격 있어요. 자, 네. 양푼이 김치찌개. 네. 음, 이게 이제 골목길 감성이죠. 네, 가라오케. 어, 맛도리 포차. 네, 이렇게. 자, 술집들, 술집 골목입니다. 어, 여기 저녁에는 다닐 수가 없어요. 남포 맥주. 네, 사람들이 워낙 많아서 특히 토요일, 일요일, 네, 주말에는 네, 어깨빵 한다 그러죠. 어깨 치면서 가야 됩니다. 네, 잘 가시죠. 노래 주죠. 네. 자, 쭉 가보시고요.
자, 턴합니다. 네. 앞에 길이 막혔어요. 자, 보시죠. 남포 갈비집. 네. 똥킹. 자, 여기가 이제 네, 독도꽃새우, 네, 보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가 네, 먹거리 타운이죠. 네, 부평동 먹거리 타운. 네, 들어가 볼게요. 네, 부평 깡통시장 입구네요. 자, 가봅시다. 자, 부평 깡통시장. 네. 네, 수백당. 네, 여기 맛집이죠. 수백당. 네. 순대전골, 순대백반, 돼지국밥. 네. 여기 수백당. 네. 한우 대창 순곱새. 네. 자, 그냥 순대가 아니래요. 국밥파, 돼지국밥파, 여기 국제시장파, 네, 부평동파 있죠? 네.
나는 이 새끼야 뭐고 너가 너 씨발 너희들이 그 편집할 수 있는.
네. 여기는 우리 동네 대표 삼겹. 네. 네. 저녁엔 여기가 바글바글합니다. 네. 자, 여기 또 여기 또 가성비 맛집이죠. 황금돼지. 참숯 전문 황금돼지. 네, 무한리필. 네, 좋아요. 자, 대성양곱창이 저기 있네요. 대정양곱창. 네, 그리고 네, 대정양곱창, 부일양곱창, 네, 음, 복길이 양곱창, 야후보쌈, 네, 생수 숯불갈비, 그리고 저기 풍상 생갈비. 아, 맛집 유명한 집이죠. 네, 용인의 곱, 용인의 곱닭, 곰닭, 솥, 솥닭도기 저기 있어요. 네. 자, 가서 또, 네, 볼게요. 자, 양곱창집, 부산 양곱창. 아, 좋습니다. 부평 양곱창.
자, 양곱창이 소금구이도 나오고, 양념구이, 그리고 전골, 네, 전골도 나오고. 네. 그리고 여기는 부평동 주민센터. 네, 약속을 할 때 여기서 만납니다. 사람들이. 부평동 주민센터. 여기는 중구예요. 중구 부평. 네. 네, 저기는 부평동 깡통시장. 깡통시장. 자, 여기 친구네 가게 있네요. 미술공방도 있고. 네. 정원, 닭도리, 닭갈비집, 부평동 커피공장. 네. 여기 커피 맛집이죠. 옛날 카스테라. 네. 네. 자, 이쪽으로 가볼게요. 네, 또 여기 또 곱창골목, 네, 또 다른 곱창골목, 장어구이집, 네, 맛집이죠. 자, 이하양곱창, 네. 장어구이집. 자, 밀냉면집도 있고요. 자, 여기 이화양곱창 특양 이렇게 있네요. 자, 근데 저 에릭이는 네, 좀 냄새에 민감해서 이 곱창을 아주 네, 냄새 안 나게 이 돼지 이 부속고기나 네, 곱창, 네, 네, 순대나 네, 다른 뭐 염통, 내장은 네, 요즘 또 요리가 많이 보편화돼서 네, 비위, 비위 약하신 분도 먹을 수 있는데 네, 저런 또 양곱창은 네, 호불호가 갈려요. 참숯 석쇠구이. 네. 자, 여기 미니스톱. 네, 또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어, 만나죠. 약속 장소 자갈치 공장. 그리고 저기 부평동 깡통시장 입구예요. 짱구네 김밥. 네, 여기 또 스쳐 지나갈 수 없죠. 네, 한우공장. 네. 자, 짱구네 김밥집 또 맛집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장 입구예요. 부평동 깡통 소문난 돼지국밥. 네, 소문난 돼지국밥 강추합니다. 자, 부평동 깡통시장. 네. 자, 여기 또 의령상에 네, 청갓집 있네요. Fruit shop, fruit. 네, 여기 짱구네 김밥집. 네. 네. 이렇게 호소 꼬마 김밥, 네. 김밥, 네, 여러 가지 먹, 먹을 게 많아요. 네. 자, 자, 미니스톱. 네. 왔다 갔다 소주방 되겠습니다. 네. 자, 아구찜. 네, 그 유명한 꼬막집도 있네요. 꼬막집. 나라라 마린보이 좋아요. 또 아구찜. 네, 또 아구찜 유명하죠? 그래서 수미장 아구찜. 그리고 숯불갈비집. 네, 좋아요. 부성 양곱창. 네. 자, 자, 꼼장어 장어구이. 네. 장어구이, 장어 매운탕, 아, 꼼장어. 네. 자, 참치병장. 네. 또 참치 스페셜. 네. 참치병장 스페셜 참치회. 브이아이피 생연어. 네, 생연어 좋죠. 생연어 사시미. 사시미. 아, 또 일식 보니까 또 일본에 가고 싶네요. 네, 지 에릭이는 올 여름 쭉 전이 될 수 있고요. 네, 일본에 갈 계획 있습니다. 오사카, 도쿄, 네, 나고야를 갑니다. 네, 여기는 지금 카페, 어, 음식점 같아요. 레스토랑. 네, 좋아요. 자, 쭉 따라가 봅시다. 자, 아까 지나왔던 데죠? 네, 여기서 아, 여러분과 인사를 할게요. 네. 자, 에릭이 구독과 좋아요, 네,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고, 네, 또 만나요. 안녕.